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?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? 오, 직, 성, 령, 오, 직, 성, 령, 오, 직, 성, 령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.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.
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? 오, 직, 성, 령, 오, 직, 성, 령, 오, 직, 성, 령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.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? 말씀 암송 참 쉽죠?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